일 장에서는 이제 노드의 정의, 뭐 특성, 역할, 그 다음에 뭐 노드 설치해 보는 거 이런 것들 해볼 건데요. 먼저 노드의 정의부터가 제일 중요해요. 노드가 뭔가? 노드가 서버라는 사람들이 많은데 다 틀리신 거죠. 예. 노드는 서버가 아니에요. 일 장의 핵심은 노드가 서버가 아니라는 거를 깨닫고, 그럼 노드가 도대체 뭔가, 그거를 깨닫는 게 이제 일 장의 핵심인데, 대부분의 분들이 막 이제 서버 프로그래밍 하려고 막 어떤 언어 할까 하면 이제 노드 하세요, 노드 하세요, 자바 하세요, 파이썬 하세요, 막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래서 노드를 서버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예. 사실 뭐 자바도 서버가 아니고 파이썬도 서버가 아니죠. 예, C샵 이런 것도 서버가 아니죠. 루비, 피에이치피 얘네도 서버가 아니고. 그래서 이 프로그래밍 할 때는 정의를 좀 잘 구별을 해주시면 돼요. 노드는 runtime이에요. Runtime. 브이팔 자바스크립트 엔진으로 build된 자바스크립트 runtime입니다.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으니까 아무도 이 말에 대해서 반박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사실이에요, 사실. 여기에 서버라는 말 하나라도 들어가 있나요? 없죠. 예, 즉 노드는 서버가 아니에요. 예, 서버라고 얘네들이 언급할 생각도 없어요. 자바스크립트 엔진도 아니에요. 자바스크립트 엔진은 브이팔입니다. 예, 브이에잇. 크롬에서 만든 브이에잇, 브이에잇 자바스크립트 엔진을 사용해서 그 위에서 돌아가는 이제 자바스크립트 runtime이고, Runtime. 어, 이 runtime이라는 거 프로그래밍 하시는 분들도 들어보셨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만약에 일반인이시다 그러면 runtime은 들어본 적이 거의 없으실 거예요. 옛날에 뭐 게임 같은 거 깔다가 뭐 runtime 같은 거 까세요 해서 깐, 깐다? 예, 그 정도? 그거 외에는 runtime이란 말을 들어보신 적이 없을 텐데, 쉽게 말하면 그냥, 예, 진짜 쉽게 <laughs> 말하면 실행기예요, 실행기. 뭘 실행할까요? 실행기면 뭔가를 실행해야 되는데 자바스크립트를 실행하는 거죠. 자바스크립트 runtime이라고 돼 있잖아요. 자바스크립트를 실행하는 거. 자바스크립트를 왜 노드가 실행을 해야 될까요? 노드 없었을 때는 자바스크립트를 실행을 못했을까요? 노드가 나오기 전에 자바스크립트가 언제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면 되겠죠. 자바스크립트는 원래 브라우저에서 에이치티엠엘에다가 스크립트 소스, 예, 뭐 주소, 스크립트 닫고 이렇게 해서 하면 브라우저가 에이치티엠엘 읽으면서 스크립트 같이 읽었잖아요. 그러니까 에이치티엠엘이 없으면 예, 스크립트 못 읽었죠. 뭐 어떻게 말하면 이제 브라우저가 스크립트를 읽은 거이긴 한데 에이치티엠엘에 좀 종속돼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이 노드를 설치하면 어떻게 되느냐? 노드를 설치하면 일단 자바스크립트 파일 하나 만들고 앞에 노드 딱 붙여주면, 예, 노드 파일명 이렇게 하면 그 파일을 실행을 해줘요. 어떻게?
브이팔 자바스크립트 엔진이 안에 들어있으니까 해석을 해서. 그러니까 이 Node가 나옴으로 인해서 자바스크립트는 에이치티엠엘이나 브라우저의 종속성에서 벗어난 거예요. 브라우저가 없어도 자바스크립트를 실행할 수 있고 에이치티엠엘이 아니어도 자바스크립트를 실행할 수 있고, 물론 Node 이전에도 그런 애들이 많았거든요. 그런 시도를 한 애들, 뭐 Rhino 이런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다 성과가 별로 안 좋다가 어떤 때 드디어 Node가 뜨기 시-, 시작했냐면 이제 크롬이 원래 초창기에는 엄청 빠른 브라우저로 유명했잖아요. 요즘에는 이제 크롬도 한물 가가지고 막 램 많이 먹는 괴물이다 막 이렇게 좀 평가절하되긴 했는데, 예, 크롬 브이팔이 원래 엄청 빨라가지고 자바스크립트, 예전엔 자바스크립트가 느렸는데 그 속도 문제들을 거의 다 커버를 해줬어요. 그래서 이제 Node.js가 그 위에서 만들어져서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빠르게 돌릴 수 있으니까 예, 이제 시-, 실무에서도 쓸만한 정도가 된 거죠. 브라우저랑 에이치티엠엘에서부터 자바스크립트가 해방된 거, 이게 왜 중요한 거냐면 자바스크립트가 이제는 앱도 만들 수 있고 데스크탑 프로그램도 만들 수 있고 뭐 게임도 만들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다양한 역할에서 쓰일 수 있다는 거죠. 지금 개발자 중에 제일 많은 개발자가 웹 개발자거든요. 예, 웹 개발자는 기본적으로 다 자바스크립트를 해요. 예, 서버를 뭐 자바를 하든 뭐 파이썬을 하든 뭐, 예, C샵을 하든 프론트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자바스크립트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 세상 개발자 수가 제일 많은 개발자가 자바스크립트 개발자거든요. 그런 개발자들이 이제 새로운 언어, 데스크탑 앱 만들라고 뭐 C샵을 배운다, 모바일 앱 만들라고 자바를 배운다, 또는 스위프트를 배운다, 이런 게 아니라 사람들은 보통 귀찮음이 있기 때문에 보통 자기가 한 언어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고민을 한 번 정도 해보거든요. 한 언어로 모든 게 다 되면 좋지 않을까, 예, 그런 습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Node의 출시를 기점으로 해서 Node를 통해서 자바스크립트로 데스크탑 앱도 만들고 Node를 통해서 자바스크립트로 모바일 앱도 만들고, 그러니까 Node가 자바스크립트의 역할과 위상을 매우 확장시켜줬다, 높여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간단히 말하면 Node는 자바스크립트 실행기인데 빠른 실행기죠. 엔진이 빠르니까 빠른 자바스크립트 실행기인데, 어? 근데 사람들은 왜 제가 서버 쪽 배우고 싶다 했는데 Node가 서버라고 했을까요? 그 사람들이 틀린 건가요? 하면 엄밀히 말하면 틀린 건데 좋게 좋게 넘어가면 맞는 말이에요. 왜냐면 Node가 서버의 역할을 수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Node 자체가 서버가 아니라 자바스크립트 코드로 서버 수행하는 코드를 이렇게 코딩에 넣으면 Node가 그거를 실행을 해주는 거예요.
예, 소스 코드를 실행하면 예, 서버 소스 코드면 서버가 되겠죠. 해킹 소스 코드를 실행하면 해킹이 되는 거고요. 저희가 이제 사 장부터는 서버 소스 코드를 만들어서 그거를 노드를 통해서 돌려서 실행을 해서 예, 서버를 구동을 할 거예요. 그래서 개념이 이렇게 된다는 거. 자바스크립트는 언어고 예, 노드는 runtime이고 자바스크립트 엔진은 브이팔이고 서로의 역할이 다른 거예요. 이게 자바로 따지면 JRE, JDK 막 이런 것들이죠. 그리고 자바 언어 자체가 있고 제이알이가 뭐죠? Runtime이죠. 예, 제이디케이가 development kit인데 거의 노드랑 비슷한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 Runtime 위에서 이제 JDK 이렇게 있는 거고 자바는 진짜 그 언어 그거일 뿐이고 그거를 이제 자바스크립트 노드 쪽으로 대입을 해보면 비슷한 거죠. 이게 자바스크립트 친구 언어로 타입스크립트가 있는데 타입스크립트도 실행하려면 runtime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타입스크립트 runtime은 Deno라고 있어요. 노드에서 디이엔오로 이름 바뀐 건데 예, 노드 만든 사람이랑 같은 사람이 만들었어요. 그런 Deno, 예, Deno도 있습니다. 그렇죠? 제가 자바스크립트로 만드는 거 이것만 알면 돼요. 자바스크립트 소스 코드를 적어놓고 그거를 노드 보고 돌리게 하면 그 소스 코드가 쫙 실행되면서 여러분이 적은 대로 동작을 하겠죠. 여러분들이 그 소스 코드에다가 게임을 만들려고 적어놨으면 게임이 될 것이고 서버를 만들려고 했으면 서버가 될 것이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 만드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다 만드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만들 때 자바스크립트를 모른다면 코드 한 줄도 못 적겠죠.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읽기 전에는 반드시 자바스크립트를 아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바스크립트를 어, 모르신다면 이 책을 보면서 예, 막히는 부분이 있을 때 그쪽 자바스크립트 문법을 다시 익히시고 다시 이렇게 다시 돌아오시는 그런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예, 꼭 자바스크립트를 먼저 다 배우고 마스터하고 나서 다음 단계인 노드를 배울 필요는 없고 이렇게 번갈아가면서. 그리고 자바스크립트 책은 어, 제가 그냥 이 tutorial 이 여기 이 사이트 하나로 끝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이걸로. 예, 제가 방금 목차 살짝 보여드렸는데 이거 하나면 거의 다 끝나기 때문에 종이책은 보실 필요가 없어요. 근데 나는 이거를 다 읽었는데도 자바스크립트 코딩을 잘 못하겠다. 그러면 사람들이 많이 착각을 하는 게 내가 자바스크립트가 아직 부족한가 보다 이렇게 착각을 하시는데 대부분 다 자바스크립트 문법은 다 배우신 거고 프로그래밍 사고력이 부족하신 거예요.
예. 프로그래밍적으로 사고를 못하니까 언어를 익혀도 이제 그거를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뽑아내지 못하는 거거든요. 마치 한국인들이 그 십이 년간 영어를 배워도 영어 문법 막 이런 거 계속 배우잖아요. 영어 문법, 영어 읽기, 영어 쓰기 막 이런 거 계속 하는데도 막상 외국인이랑 만났을 때 대화 한마디 못하는 어버버거린 그거랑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자바스크립트 문법 익히는 거는 저희가 대학교 갈 때까지 하는 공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걸로 실제로 외국인과 대화하는 거는 그게 이제 프로그래밍 사고거든요. 그거는 이제 직접 코딩 해보시면서 익히셔야 돼요. 제 책을 읽는데 필요로 하는 거는 프로그래밍 사고까지가 아니라 그냥 자바스크립트 문법만 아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프로그래밍 사고하는 거는 이 책 예제하면서 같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내부 구조, 자바스크립트 내부 구조는 솔직히 아실 필요는 없는데 내부는 C나 씨 플러스 플러스로 쓰여져 있거든요. 씨 플러스 플러스. 보통 대부분의 언어가 내부는 C나 씨 플러스 플러스로 써, 쓰여져 있어요. 그래야 빠르기 때문에. 아, 그럼 처음부터 C나 씨 플러스 플러스로 하지 뭐하러 자바스크립트란 언어를 만들었느냐? 이거는 C나 씨 플러스 플러스이 생산성이 안 좋아서 그래요. 옛날에 이제 기계랑 대화할 때는 좋았는데 프로그래머들 대화하기에는, 그리고 뭐 데이터 scientist랑 대화할 때는 그 이게 뭐 외계어 같고 그러기 때문에 그거를 좀 사람의 언어 같이 풀어서 좀 와닿고, 그 다음에 좀 어려운 것들 처리도 알아서 해주고, 메모리 관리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알아서 해주고, 그래서 그런 것들 이제 자바스크립트나 뭐 자바나 이런 새로운 언어를 만들어서 하는 건데, 그래도 내부적으로는 씨 플러스 플러스로 만들어야 속도가 빠르겠죠. 그래서 노드의 내부 구조는 뭐 다 씨 플러스 플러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게 이 libuv, libuv라는 게 매우 중요한데, 이건 노드에서만 중요한 게 아니라 자바스크립트에서도 중요해요. libuv. 이게 비동기라는 거를 이제 구현을 해주는 건데, 노드가 뜬 이유가, 그리고 자바스크립트가 뜬 이유가 이 single thread면서 비동기인 모델, 예, 프로그램 자체가 그렇게 돌거든요. single thread에다가 비동기인 모델. 제가 나중에 설명은 하겠지만은 그게 엄청난 장점이라서 인기가 확 떴어요. 자바에서는 보통 막 multi-threading 하고 이랬는데 그게 프로그래밍 난이도가 좀 어려워서 성능이 제대로 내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걸로 막 원하는 성능을 내지를 못했거든요. 근데 노드는 간단한 single thread 비동기 모델이라는 걸 채택해서 그냥 코딩 대충 해도 엄청나게 빠른 성능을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러니까 초보들이 하기 좀 쉽다는 거죠. 자바도 원래는 예, 고수들이었으면 코딩 잘했는데 초보들이 엄청나게 헤맸어요. multi-threading 때문에. 근데 노드는 예, 그 초보들마저 쉽게 비동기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게 해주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